자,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초가 있어요. 근데 한 시간에 이 센티미터씩 탄대요. 그래서 여러분이 초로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. 이만큼의 이십 센티미터의 초가 이렇게 있는데 한 시간이 지나면 이 센티미터씩 탑니다. 여기가 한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 탄 거예요. 또 한 시간이 지나면 이 센티미터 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봅시다. 자, 한 시간이 지났어요. 그랬을 때 남은 초에, 남은 초의 길이를 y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센티미터, 한 시간이 지나서 이 센티미터가 탔어요. 그럼 여기 몇 센티미터가 남아야 돼요? 이쪽 남는 것은 십팔 센티미터가 남는 거죠. 자, 두 시간이 지났어요. 그럼 또 한 시간이 지난 거죠? 이 센티미터가 또 탄 거예요. 여기 이 센티미터가. 자, 그러면은 지금 사 센티미터가 탔으니까 남은 것은 여기가 십육 센티미터죠. 다시 이 센티미터가 또 탄 거죠. 한 시간 지나면. 그러면 다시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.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, 여기는 십이니까 십 센티미터가 남는 거겠죠. 그래서 x의 값에 따라서 y 값이 하나로 결정되는 값, 하나씩만 있죠, 여기. 그렇죠? x 값이 하나가 결정되면 y 값도 이렇게 하나만 있어요. 그러면 즉 이런 경우를 우리는 함수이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나서 함수의 식을 쓰면은, 자, 남은 초의 길이는 이십에서 이 센티미터씩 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쓰는 거고요. 이십에서 이 센티미터, 두 시간이 지나면 여기다 이로 곱하면 되고, 이십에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세 시간이 지나면 여기 삼, 삼이 되는 거고, x시간 후에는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그러므로 y는 이십에서 이 곱하기 x시간 이렇게 쓰면 남은 초의 길이가 y라고 쓸 수 있겠네요.